뭐야? 대본 내놔. 뭐야? 당장 쳐! 뭐야? 뽑아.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방울내길 어서 모여. 아, 제가 망원동을 일단 왔는데 뭘 잘 때려 먹고 놀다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아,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환영해 주실지 몰랐습니다. 여기가 어, 어떤 공간인가요?
망원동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요즘 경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상인들이 되게 힘들어요.
네네. 네.
그래서 상인들하고 같이 화합해가지고 이 상권을 활성화시켜보자는 사무실입니다.
아, 저는 그냥 망원동에 와가지고 밥 먹고 빵 먹고 커피 마시고 놀다 가면 된다 그래가지고 편한 마음으로 왔는데 갑자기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우리 방울내길에는 길이 이름이 방울내길이에요.
네.
원래 자체가.
아, 그냥 망원동이 아니라 방울내길.
예, 예, 원래 여기가 방울내천인데
네. 네.
권혁수님을 이렇게 모시게 된 이유는 어, 저희 방울내길 홍보대사로 임명을 하고 싶어서.
네네. 어, 진짜요? 일을 제가 지금 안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됐네요.
아니, 아니, 지, 지, 지금은 예, 예.
아니, 프린트를 다 하셔가지고 제가 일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됐어요. 그런 Nope.
그런데 지금은 아니고요.
아, 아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방울내길을 잘 모르시잖아요.
하고 싶은데.
원래 알고 계셨어요?
아, 아는 부분은 알고요.
아, 그러세요?
예. 근데 보통 망원동이라고 생각하지 방울내길이라는 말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네, 너무 멋지세요.
미안하다!
<laughs>
<laughs>
저희 동네를 조금 더 이 상점들도 핫한 상점들도 많거든요.
네.
한번 돌아봐 주시고 이래.
네네네. 아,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했습니다.
네네네.
요게 저희 방울마블이라는 건데요.
네. 네네.
방울 상점이라고 그래요. 저희 동네에서는. 아, 저희 동네에 핫한 가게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아. 네네네. 이거 저 때문에 만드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하루에 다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다 다닐 수도 있죠. 마음만 먹으면. 예, 마음만 먹으면.
<laughs> 네, 이렇게
만약에 다 못하면 여기 월세라도 하나 구해가지고 여기 쓰시고 다니겠습니다.
네, 열심히 팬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 게임처럼 하는 거네요?
네네.
뭐 그럼 뭐 상품도 있나요?
예,
아, 이것도 이런, 이런 거 제작을 또 다 해주시고. 그럼 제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까요?
처음은 제가 그럼 먼저 돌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사가 나왔네요.
사! 사 번! 아, 처음부터 좀 건너뜁니다. 좀 아쉽긴 한데 바로 황남국밥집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근데 술 안 깬 거 어떻게 알고 냄새나나? 방울내길 제대로 제가 한번 체험을 하고 많은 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좀 해주세요.
아유, 예. 자, 출발하겠습니다. 영차! 출발이 좋아요, 지금. 국밥집으로. 이제 또 취기해장을 위해서 국밥집으로. 어, 이거 바로 여기 아니에요? 아까 황남국밥 아니었어요? 여긴데?
아, 베이크가 있고. 아, 진짜 그 지도가 이렇게 생긴 거구나. 그냥 여기 막 쑤시고 들어가도 되는 겁니까?
자, 첫 번째 황남국밥에서의 미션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미션이 또 있어요? 미션을 한번 줘보세요.
황남국밥 앞에 있는 요 메뉴판을 보시면 돼지국밥, 순대국밥, 순대만국밥, 섞어국밥, 내장국밥, 모든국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요렇게 한 접시 메뉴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처음으로 들어오시는 손님께서 어떤 메뉴를 주문할지 맞추시면 됩니다.
와, 이게 내가 고르는 것도 아니고 다른 분이 와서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 뭘 고르느냐를 지금 나는 못 먹는 거네, 그러면. 아, 진짜 이렇게 잔인한 뭘 잘 때려 먹고 놀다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순대로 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순대만 국밥은 누가 먹는 거야? 내장이 안 들어갔다는 거잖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 황남국밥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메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니, 그거를 제가 아니 힌트를 얻으려고 그런 건데 제가 <laughs> 아니 저는 사실 순대국밥이 제일 잘 나갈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한번. 네네네.
순대만 국밥을 시키는 분도 있어요?
있어요. 순대만을 시키는 분도 있고, 순대국밥.
아, 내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
그렇죠. 내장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혹시 뭐 드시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순, 순대만 국밥은 누가 먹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어, 죄송합니다. 순대만 드시는군요. 아, 너무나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왜냐면 저는 내장이 굉장히 소중해가지고. 아버님 혹시 메뉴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아, 예, 저는 모둠국밥 먹고 있습니다.
아, 모둠국밥.
내장, 순대, 돼지 살코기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
다 들어가 있는 거.
다 들어가 있는 거 모두.
아, 순대국밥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요 앞, 앞에 왜 아무도 안 드세요?
돼지 살코기 들어가 있는 거.
아, 잠깐 뭐 가지러 가셨는데 아직 안 오셨어요.
아, 진짜요? 아, 대신 먹고 싶다. 아, 순대국밥, 돼지국밥, 과연 무엇을 선택할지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십니까? 근데 또 돼지국밥만 땡길 때가 있어. 고기에다가 그 국물에다 이렇게 탁. 어, 사장님 혹시 바쁘지 않으시면은 제가 마, 말씀을 좀 여쭤도 괜찮을까요?
아, 예, 예, 예. 아, 예.
어, 황남국밥만의 자랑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황남국밥의 육수는 열세 시간을 삶아가지고 어, 뼈에서 나오는 그러한 진국, 진국만을 뽑아가지고 저희가 육수로 쓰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육수입니다.
네. 그쵸. 뼈째 열세 시간을.
네네. 단, 단순하게 국밥이 아니고 그냥 보약 한 채 먹는다는 그 정신을 가지고 새벽마다 육수를 뽑고 있어요.
네. 아, 보약이다. 새벽마다 보약을 짓는다는 마음으로 만드는 황남국밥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네. 그렇죠.
어?
우리가 가장 진점입니다.
잠깐만요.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메뉴 뭐예요?
아, 예.
뭐 가지러 오셨어요?
순대국밥이랑 돼지국밥.
이건 된 거잖아요. 순대국밥이랑 돼지국밥. 이건 성공이다, 솔직히. 안 그래요? 아니, 요즘에 손님이 꼭 매장으로 오시지 않더라도 주문량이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 피디, 피디님.
자, 일단 세모 하겠습니다. 세모.
뭘 세모야? 뭐가 세모야? 세모는 동그라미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피디님 일로 와봐. 이거 찍어봐요. 순대국밥을 먼저 말씀하신 거야. 그 다음에 돼지국밥 말씀하셨어. 왜냐면 순서가 돼지국밥을 먼저 시켰으면 돼지국밥이 위에 있었겠지. 이건 통과.
통과하겠습니다.
내가 방송국 놈들 하루 이틀 보는 줄 알아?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주사기를 던져볼까요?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어차피 얼굴 다 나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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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지금 여기 황남국밥에 좀 약간 없어 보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어, 노상 촬영 할 수밖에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일찍 하겠다. <laughs> 일찍. 자, 황남국밥에서 다섯 개 이동합니다. 물론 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또 저희 퇴근이 걸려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 못하면 여기 월세라도 하나 구해가지고, 자, 책방 이올시다 넘어가고 고향집 감자탕집 넘어가고 마포 삼겹살 넘어가고 방울열쇠 뭔지 모르게 넘어가고 국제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국제식당으로 고고! 국제식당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인상 너무 좋으십니다. 너무 좋으십니다. 아, 잠깐 메뉴가 저 사실 좀 궁금했어요. 국제식당이라 그래가지고 삼겹살, 생목살, 고깃집이네. 점심부터 고기 뭐 어렵지 않죠, 사실. 지금 딱 먹기 좋을 때죠. 날씨 딱 이런데 여기 딱 소맥 아, 끝.
미션 드리겠습니다.
네?
눈앞에 있는 고기 몇 그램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와우. 먹고 맞추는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가만히 있어봐라. 제가 또, 또 다이어터 아니겠습니까? 많이 빼봐서 알아요. 요 정도 많이 빼봐서 아는데
오차범위 오 그램까지 인정입니다.
오 그램이요? 아, 너무 저기 너무 저기 아,
사장님을 기분 좋게 마-, 만들어드리면 이십 그램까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이십 그램까지. 사장님 뭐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아, 진행시켜!
진행시켜 좋아합니다.
아, 우리 방울내길 국제식당 생삼겹 생목살 많이 드시러 오시고 다 같이 친구들하고 약속 여기서 진행시켜! 아, 사장님 너무 좋아하셨어요. 자, 이십, 근데 이게 뭐냐면은 제가 딱 들어봤을 때, 자, 국제 삼겹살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인분 들어갔고요. 삼백육십은 확실해요. 구덩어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인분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목살이 지금 일 인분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오백.
제가 힌트를 한번 드려도 될까요? 제가 권혁수 씨가 만약에 식사하러 오셨다 생각하고 내어드린 건데 회입니다.
아무런 힌트가 되지 않았는데 식사.
자, 정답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왜, 왜 이렇게 급해요? 왜 이렇게 급해요? 육백 가겠습니다.
육백.
예. 네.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까지 인정입니다.
육백 가겠습니다. 육백. 얘가 제일, 얘가 제일 애매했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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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은 거 아니에요. 위를 쌌습니다. 뭔지 맞을 것 같아, 지금. 야, 이거 퇴근 빨리 하겠다.
오백팔십에서 육백이십까지 가능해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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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다시 한 번만 재겠습니다. 아까 육백이십오가 나와서 다시 한 번 재볼게요.
아니!
브이에이알.
체중 안 재보셨어요? 두 번 잰다고 안 달라져요. 정말 여기서 욕을 하고 있네요. 피디님, 숫자가 욕을 해요, 숫자가. 사장님이 다시 재십니다. 제로. 이건 전문가의 손이에요. 이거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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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래도 또, 어, 국제식당에 또 그 어떤 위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막 놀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절대 안 달라. 이게 숫자, 숫자가 욕을 해요, 피디님! 성공! 아, 영화 포스터들이, 네, 이렇게 있어요. 영화를 좋아하시나 봐요. 직접 방문하신 건 아니죠, 이분들이?
어, 방문은 안 하시고 이제 제가 영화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예전 거를 또 좋아해서.
아, 영화를 좋아하셔서. 아, 그리고 저기 뭐 클래식도 있고 마라톤도 있고 영화 포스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약간 요즘 느낌, 그쵸? 사실 디자인은 약간 카페 느낌이에요.
아, 네.
네, 인테리어는 카페 느낌인데,
아, 너무 맛있겠다. 여기 앞에 보시면 뽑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이제 손님들이 재미삼아 일단 색깔로
아, 요, 네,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색깔로! 색깔이 뭐뭐 있죠?
어, 보라색, 연두색, 파란색, 빨간색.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넣어가지고, 자, 무슨 색? 피디님 무슨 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 나오면 벌칙 수행.
아니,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은 똑같은 벌칙. 만약에 빨간색이 나오면 피디님이 벌칙 수행?
콜.
콜?
콜.
콜? 자, 만약에 파란색이 나오면 우리 사장님 벌칙 수행?
아니요. 전 보라색을 좋아합니다.
보라색이 있어요?
아, 있죠, 있죠. 다 있죠.
거의 없는데요, 보라색은?
여기
하시기 더럽게 싫으신가 봐요. 자, 이미 주어졌습니다.
어, 빨간색.
빨간색. 벌칙 뭐야? 대본 내놔. 벌칙 뭐야? 당장 진행시켜! 벌칙 뭐야? 벌칙 뽑아. 벌칙 뽑아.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야. 나도 방송을 십 년 했어. 더 이상 당하지 않아. 있을 거 아니야. 이상한 거, 분장 같은 거. 됐다! 됐다!
됐어. 빨리. 빨리 진행시켜. 우리 작가님도 빨리 진행시켜. 빨리. 이 더운 날, 이 더운 날 나한테 이런 걸 시키려고 그랬어? 하, 어림없지. 어림없지. 빨리 벗으세요, 이거. 이거 쪄 죽을 것 같은 거 벗으시고. 하하하하하. 어, 뭔가 이 방울내길 나랑 기운이 너무 잘 맞아. 너무 좋아, 지금. 따라라라라 따라라. 자, 앞에 잡으시고요. 앞에 잡으시고요. 따라. 자, 옷 입으시고요. 따라라. 이게 제 사이즈여서 맞을 거예요. 따라라라라라라라. 하이라이트! 안경을 바꿉니다. 따라라라라. 사장님하고 같이 가운데, 가운데 계시면서 여러분 회식은요 어디로요? 국제식당! <laughs> 아, 혼자 관심 받았는데 우리 피디님이랑 같이 나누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피디님, 기분이 어떠세요? 참담하시죠? <laughs> 그래, 호박고구마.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방울내길 어서 모여.